선물 쏘기 좋은 날 북쌤입니다. 오늘 많이 기다리셨죠? 오늘 발표를 한다고 안내를 드렸고요. 우리 집을 부자로 만들어주는 집요정 니세 76분이나 응모를 하셨고요. 그중에서 딱 20분만 뽑는다라는 게 전 너무 어려웠습니다. 많은 분들, 아니, 다 드리고 싶었어요. 그렇지만 약속대로 딱 20분만 제가 뽑았습니다. 당첨자를 발표를 해드릴 건데요. 제일 먼저 당첨되신 5분은요. 축하드립니다. 아내를 위해서 응모하신 이호님, 오은정님, 이쌍희님, 엄경화님, 김춘희님, 조지혜님, 고현정님, 김태영님, 전영수님, 송선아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양다혜님, 김하영님, 아는언니 썸로그님, 김수정님, 김순아님, 류혜진님, 이상준님, 설범TV님, 한상희님, 굿잭타TV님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에 크리스마스 맥주가 당첨되신 20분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당첨되지 않으신 분들 너무 죄송한 마음 전해드립니다. 다음 기회에 또 응모해 주시길 바랄게요. 아쉬운 마음으로 이제 그만 오늘 여기까지일까라고 했는데 짠! 깜짝 선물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요. 저희 딸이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편집하고 녹음하는 이 모습을 옆에서 보더니 우리 딸한테 17살이거든요. 한번 뽑아보라고 하면 좋겠다. 어떤 분인지 전혀 모르잖아요. 그래서 뽑아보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5명을 뽑았습니다. 어떤 분이냐면요. 축하드립니다. 김혜라님, 전전자매님, 박유리님, 조은영님, 홍주연님. 저희 17살 딸이 뽑은 5분입니다. 총 25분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크리스마스 이브에 메리 크리스마스 전해드리면서 당첨되신 분들은 저의 이메일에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하면 연말 분위기 내면서 그러면서 2021년 부자 되는 그런 희망에 짠 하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북쌤이 응원합니다.